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건설용 리프트 장치다. 이 장치 이름을 써라. 자, 여기 해설 한번 보시고요. 1번은 이제 과부하 방지 장치죠. 네. 그리고 2번 요거 스프링이죠. 요거 2번은 완충 스프링. 그리고 3번은 요런 표시가 있으면은 비상정지 장치입니다. 그래서 3번은 비상정지, 4번은 출입문 연동장치, 그리고 5번은 방호울 출입문 연동장치, 그리고 6번은 삼상 전원 차단장치죠. 이렇게 세 갈래로 이렇게 있죠. 자, 그 4번하고 5번을 어떻게 구분하냐 이래요. 일단 이런 모습으로 그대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우리 리프트가 있으면요, 이렇게 리프트가 있고 사람 타는 곳, 그리고 1층에 가면은 이렇게 울타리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울타리가 방호울이죠. 이 문이 두 개가 있어요. 방호울 자체에 문이 또 하나 있고 요 승강기 자체에 문이 하나가. 그래서 승강기 안에 있는 거는 요 5번, 요 4번이죠. 그냥 출입문 연동장치. 그리고 방호울에 있는 거는 요거 되는 거예요. 방호울 출입문 연동장치. 그래서 무튼 정답은 이렇게 되는 것이죠.